이런 일은 드라마에서나 일어나는 줄 알았다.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의 바람을 목격하는 일은.
지수야, 사랑해.
내년에 식 올리려면 결혼 준비는 먼저 할게.
난 너밖에 없어. 사랑해.
둘이 뭐하는 짓이야?
아이씨, 들켰네. 씨. 가자. 괜찮아?
네가 사람이야? 어떻게 내 가게에서 내 알바생이랑 이럴 수가 있냐고!
보는 그대로야. 뭐, 더 설명해야 돼? 이건 네 탓도 있어. 어? 네가 잘했으면 내가 뭐 바람 피웠겠냐?
변명하고 용서를 구해도 모자랄 상황에 내 잘못이다.
에이, 사장님은 화낼 자격 없죠. 사장님 때문에 우리 오빠가 얼마나 힘들고 외로웠는데요.
하유미, 너 가만히 있어. 안 그래도 너네 두 년놈들 당장 때려 죽이고 싶은 거 간신히 참고 있으니까.
우리 유미는 건드리지 마라. 그땐 나도 가만히 안 있는다.
그러셔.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저리게 말라 까져가지고!
그만하라고, 진짜, 씨. 우리 이제 끝내자. 애진작 헤어지고 싶었는데 이제야 말하네.
내가 지금까지 이런 쓰레기를 사귄 거야?
괜찮아? 아, 어떡해.
내 가게에서 당장 나가. 빨리 나가라고!
좀 놔! 씨. 어? 뭐야? 어? 뭐야?
최필립?
아, 찌스탱이 이번에 연애 좀 오래 하나 했더니 또 차였냐 너?
쪽팔리게 얜 또 왜 나타나서. 아니거든! 내가 쳤거든?
어, 그래? 아니 난 또 너가 질질 짜고 있길래 난 또 네 남친이 딴 여자 생겨가지고 이별 통보 당했나 했지.
귀신 같은 놈.
아니 말고. 아우 뭔 힘을. 아우, 참. 아니면 다들 왜 이러고 있어?
너 이 새끼. 친구를 보면은 그 사람을 안다고 이런 한심한 동네 백수 같은 놈이랑 친구인 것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어?
아우 이거 좀 놓고 놓고. 아우. 말은 바로 하랬다고 백수 같은 게 아니고 그냥 백수. 아니 시간도 늦었는데 그 새로 생긴 여자친구랑 오붓하게 귀가하시죠? 응?
오빠, 괜찮아?
괜찮아, 유미야. 이대로 너희가 이긴 거 같지? 두고 봐.
두고 봐. 야, 뭐 클리셰야?
2년간의 연애가 이렇게 어이없이 끝난다고? 진짜 다 부질없다. 어? 최필립? 어? 최필립? 응? 너 뭐하는... 어?
아우 짜. 야, 너 진짜 우냐?
뒤질래?
아우, 야, 너 손 진짜 매워.
이 실없는 녀석의 이름은 최필립. 자랑스러운 한국대 경영학과 동기이자 13년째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하나뿐인 남사친이다.
시스템, 나 밥 사주라.
내가 회사에서 돈을 차곡차곡 모아 내 카페를 차릴 동안
시스템, 나 밥 사줘. 나 배고프다. 야, 백수잖아. 아, 밥 사줘.
천하태평하게 백수짓을 하고 있는
아, 내가 ATM기냐?
한심한 놈. 매 시각, 매분, 매초 오로지 장난칠 생각밖에 없는
야, 찌스탱, 마감 언제 다냐?
식충이 of 식충이, 애물단지 of 애물단지.
아, 내가 손이 느려. 아, 뭐야.
그 자체다. 한심한 놈.
근데 이게, 야, 백초크, 백초크, 항복해 빨리. 빨리 항복해라.
놔라! 놓으라 했죠.
아, 항복해라. 아유, 진짜. 진짜 이게 무슨 캥거루도 아니고 손을 올려.
그래도 덕분에 이별의 아픔은 금방 잊고 지나가겠네.
아, 야, 저거. 야, 까불지 마라, 너 진짜로. 까불지 마. 아니, 나 맞았잖아, 그만.
누구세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윤지수 씨, 박두현 어디 숨겼어?
두현 씨가 왜요?
저랑 두현 씨랑 헤어진 사이예요.
왜 웃지?
잘 보쇼.
내 도장 맞는데.
당신 명의랑 인감으로 우리 쪽에 급전 대출 받은 게 자그마치 30억. 근데 이 새끼가 잠수를 탔네.
30억.
그러니 어쩌겠어. 서류에 적힌 정보대로 찾아오는 수밖에. 정말 박주현 어딘지 몰라? 숨긴 건 아니고.
네, 정말 몰라요. 헤어졌다니까요.
아이씨! 어이, 내가 착해 보여?
전화부터 해볼게요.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십시오.
이대로 너희가 이긴 거 같지? 두고 봐.
쓰레기 새끼. 바람핀 걸로도 모자라. 사기까지 쳤어?
어쩔 수 없지. 서류는 서류니까. 계약 당사자께서 돈을 좀 갚아주셔야 되겠는데.
제가 갑자기 그런 돈이 어딨어요.
그럼 아가씨라도 팔아 넘겨서 돈을 좀 메꿔야지. 얘들아.
당장 그 손 못 놔! 당장 그 손 못 놔!
최필립?
이거 뭐라고, 씨.
야, 박도현이 남자친구 아니었어? 백마탄 왕자님이 계셨다. <laughs>
시끄러워서 와봤더니 웬 깡패 새끼들이 난장을 피고 있을까?
아이구야, 한 대 치겠다. 자, 쳐봐.
내 친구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이 버러지들아.
어. <laughs> 야, 시원하게 갈겨. 30억을 갚던가 박두현을 데리고 오던가 둘 중에 하나 해라고. 아니면 우리가 여기 올 일 없잖아.
명의 도용된 계약서가 얼마나 효력이 있을지 법적으로 따져보면 알겠지.
어떡하냐. 이 형님은 법이 하나도 안 무서운데.
갚아야 하면 그깟 돈 얼마든지 갚아줄 테니까 꺼지라고.
내가 아는 최필립 맞아?
그래, 노력해보라고, 거지 왕자. 얘들아, 가자.
필립아, 나 어떡하지? 사기당했나 봐.
그러게 넌 바람둥이 사기꾼 새끼가 뭐가 좋다 결혼을 한 해 만에 헛바람 만들어가지고.
뭐라고?
야, 넌 명문대 졸업하고 대기업 취직해가지고 지 가게까지 있으면 뭐하냐? 멍청하게 사기나 당하고.
명문대 나온 백수 새끼보다 훨씬 낫지.
얼씨구, 이젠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로 후려치네.
그래서 또 내 잘못이라고? 아, 이 상황에 친구란 놈이 그게 할 소리냐?
집에 온 거 없냐? 그냥 돈 덧나?
아파. 살살 만져. 연고 같은 거 없는데.
들어가서 몸 좀 추스리고 있어. 나가서 할 테니까.
다 한 건 난데 왜 지가 승질이야.
김 실장님, 접니다. 네.